하이앤드 소금쟁이 구 회 이찬원의 특별한 의뢰인 등장. 하이앤드 소금쟁이는 연예계 소문난 짠테크 고수인 엠씨 사인방과 경제 전문가 김경필이 소비 생활 솔루션을 제공하는 소비 능력 업그레이드 예능 프로그램입니다. 오는 십육 일 화요일 저녁 여덟 시 오십오 분 케이비에스 이티비에서 방송되는 구 회에서는 이찬원과 특별한 인연을 가진 의뢰인이 출연합니다. 이찬원과 특별한 의뢰인의 인연, 이찬원은 공개된 예고편에서 이 친구가 절대적으로 나와야겠다고 생각했다며 직접 의뢰인의 출연을 제안했다고 밝혔습니다. 이찬원은 의뢰인에 대해 힘든 시기를 함께 겪고 가족보다 더 가족 같은 존재라고 소개하며 두 사람의 끈끈한 인연에 대한 궁금증을 불러일으켰습니다. 의뢰인의 남다른 사연과 이찬원의 반응. 의뢰인의 남다른 사연이 공개되자 이찬원은 정말 눈물 날 것 같다며 흐르는 눈물을 감추지 못하고 오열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이찬원의 폭풍 눈물 속에 숨겨진 이유가 무엇인지 궁금증을 자아내며 시청자들의 관심을 집중시키고 있습니다. 하이앤드 소금쟁이는 스마트한 소비 습관이 스튜핏한 절약보다 낫다는 모토 아래 누구나 잘 먹고 잘 살 수 있도록 도와주는 전국민 소비 능력 업그레이드 예능 프로그램입니다. 지난 구 일 방송된 하이앤드 소금쟁이는 시청률 이 퍼센트를 돌파하며 인기를 얻고 있습니다. 이번 구 회에서는 이찬원과 특별한 의뢰인의 감동적인 사연이 공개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본방송을 통해 그 이야기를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